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벡터가 지금 여기서부터 이제 요렇게 있는데, 자, 그럼 우리가 아까 벡터에 처음 이제 했던 게 바로 뭐냐면 얘가 바로 벡터의 시작점이고 얘가 바로 벡터의 방향을 가리키는 끝점 이렇게 말했어. 그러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은 이 시작, 여기를 바로 출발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여기를 바로 도착해야 할 목적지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 그러면 이제 요렇게 가야지 O에서, O점에서 A점을 가야지만 A점을 가는 게 우리의 목표인 거야. 자, 근데 그렇게 비스듬히 가기, 가는 대신에 우리는 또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이 O에서 A점으로 가, 가는데 비스듬히 한 번에 가는 대신에 두 번을 걸쳐서 X축에 평행하게 가고 그리고 Y축에 평행하게 간다. 요렇게 꺾여서 가, 두 번 가는 걸 생각할 수가 있거든. 자, 그럴 때 이제 성분값이 거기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X축으로 이 사람이 이제 요렇게 가는 대신에 X축으로 걸어가야 하는 그 거리가 나오겠지. X축으로 평행하게 가야 하는 그 거리가 바로 뭐라고 하냐면 X 성분이라고 부르는 거고, 그리고 이 사람이 또 Y축으로 가야 하는 그 거리가 있겠지. 그거를 우리가 벡터의 Y 성분이라고 부르는 거야. 자, 그리고 요 성분을 항상 표기를 할 때 우리가 V를 여기다가 지금 이탈릭체로 표시한 거 보여? 그리고 얘도 이탈릭체, 그 다음에 X, Y는 아주 작은 거로 이제 여기다 밑에다 이렇게 표기한 거 보이지? 요게 바로 성분값을 표기하는 형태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내가 지금 이제 X축으로 걸어야 할 가-, 거리가 X 성분, Y축으로 걸어야 할 거 Y 성분이라고 했는데, 자, 수학적으로 따지자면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 끝점, 그러니까 도착지에서 X축으로 수직하게 내려, X축에 수직하게 내리면 요 점이 우리가 바로 수학적으로 수선의 발이라고 하지. 그래서 시작점에서 그 수선의 발까지의 거리를 X 성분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요 A점 끝점에 우리가 도착해야 하는 점에서 수직하게 내렸을 때 요 수선의 발에서 시작점까, 시작점부터 요 수선의 발까지 거리를 Y 성분이라고 부르는 거야. 수학적으로. 자, 그리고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제 이제 넘어가서 그러면 이제 이 표기하는 게 우리가 표기하는 방법을 알아야 돼. 이제 벡터 X 성분, Y 성분이 무슨 뜻인지 알았으니까. 그럼 항상 어떻게 표기를 하냐면 V 벡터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이렇게 equal 같다는 표시를 이렇게 써. 그 다음에 괄호 열고 그 다음에 X 성분, 그 다음에 쉼표, 그 다음에 Y 성분 괄호 닫고 요렇게.
자, 요렇게 표기하고 봤더니 우리가 굉장히 많이 봤던 어떤, 뭐, 굉장히 많이 봤던 거랑 유사해. 뭐였더라? 바로 우리가 뭐를 얘기할 때 말이 이렇게 표, 표시를 하냐면 위치를 얘기할 때. 자, 여기서 위치는 누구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 누구를 얘기하는 거냐면 요 끝점 A점이 시작점에서부터 어디를 가리키고 있나의 위치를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거를 또 뭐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아, 벡터가 지금 가리키고 있는 요 벡터가 지금 요 A, A점을 가리키고 있는 주소를 얘기하는구나. 이 주소는 항상 X 성분, Y 성분하고 괄호로 이렇게 표기하는구나. 그걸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따라서 우리는 얘를 이제 뭐라고도 부르냐? 좌표 평면의 위치. 누구의? 벡터의 좌표 평면 위치라고 불러. 그래서 X좌표 쓰고 그 다음에 Y좌표 쓰고 그게 바로 벡터의 주소를 얘기하는 거야. 벡터가 살고 있는 주소, 내가 살고 있는 주소. 주소를 얘기할 때 요거를 쓰는 거야. 이 주소를 통해서 벡터가 어디를 향하고 어디를 가리키고 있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야. 자, 따라서 뭐라고 그런다? 좌표 평면의 위치라고 부른다. 넘어가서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거에 이제 조건이 있어. 누구의 조건이냐면 요렇게 우리가 벡터는 브이엑스, 브이와이라고 이렇게 표기할 때 조건이 있어. 그 조건은 뭐냐면 자, 뭐래? 시작점이 누구라고 간주하래? 원점이라고 간주를 하래. 자, 그러니까 다시 여기 와서 요거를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간주한다? 원점이라고 간주한다. 자, 그러면 벡터가 요렇게 x, y 요렇게 좌표가 있는데 벡터가 요렇게 시작을 할 수가 있잖아. 그지? 자, 그러면 얘를 요 시작하는 요 점을 원점이라고 간주한다는 거야. 원점이라고 간주하고 x 방향으로 얼만큼 가고 y 방향으로 얼만큼 가냐. 그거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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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시하라는 거야. 요 벡, 벡터를 요 좌표 평면의 위치를 쓸 때는. 그 다음에 이제 또 알아둘 건 뭐냐면 자, 지금 우리가 한 거는 그러니까 요 오에이 벡터 여기서 지금 한 번에 간, 길을 가는 대신에 X 방향으로 가고 그 다음에 Y 방향으로 두 번을 걸쳐서 가는 거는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 이거는 뭐라고 부르냐면 벡터 X랑 Y 성분으로 나누었다 이렇게 불러. 자, 그거를 또 뭐라고 부르냐면 얘를 분해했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요 지금 우리가 한 번 가는 대신에 두 번 걸쳐서 가는 거 있잖아. 그거를 우리는 분해했다, 분해한 과정이다 라고 부르는 거야. 왜? 이 한 벡터가 두 벡터로 어떻게, 어떻게 됐기 때문에 쪼개졌기 때문에 두 개로, 두 개로 쪼개졌, 두 개로 나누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분해됐다라고 말을 하는 거야. 누구를? 벡터 V를. 누구로? 브이엑스 성분과 브이와이 성분.
V 벡터를 X 성분과 Y 성분으로 분해했다. 이렇게 말해. 자, 그러면 분해를 했으면 또 반대가 있겠지. 자, 그러면 우리는 하나를 두 개로 나누어서 분해했어. 그러면 분해의 그럼 역과정은 뭘까? 두 개를 하나로 되는 걸 뭐라고 부르지? 합하니까, 합, 합하니까 한 개가 되는 거지. 따라서 얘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합성이라고 부른다. 자, 그래서 쪼개서 나오는 것 뭐라고? 분해. 그러면 합해서 나오는 거 뭐라? 합성. 쉽지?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분해, 합성. 분해 역과정, 합성, 합성의 역과정, 분해. 이렇게 알고 있으면 돼. 우리는 이제 이제 벡터 성분 값이 뭔지 알았어. 그럼 이제 할 거는 뭐냐? 이제 성분을 어떻게 구하는 걸 그걸 알아야 돼. 자, 그러면 이 성분을 구하려면 빨간 글씨를 썼지. 아주 중요한 조건이 있어. 항상 성분을 구하려면 누구를 알아야 되냐면 벡터 V의 크기와 각도. 여기서 이제 각도가 방향이라고 부르거든. 그럼 방향이면 각도라고 생각하면 돼. 크기와 각도를 알 때 우리 성분을 구할 수가 있지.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그래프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크기랑 그리고 얘가 향하는 여기 향하고 있는 요 각도를 알면은 요 X 성분 그리고 여기 Y 성분 구할 수 있지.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브이엑스고 얘가 브이와이니까 그러면 sin theta는 sin theta는 요렇게 표기가 되니까 V 크기 분모, 네, 브이와이 성분 분자 이렇게 되지. 아, 따라서 브이와이 성분은 V 크기에다가 sin theta만 곱해주면 Y 성분 나오지. 그리고 이제 코사인 세타는 코사인 세타는 C 이렇게 가니까, 자, 먼저 시작하는 게 분모로 가죠. 이제 시작하는 점이 C를 그려서 마지막에 도착하는 게 X 성분이니까 그게 분모로 가, 뭐야, 분자로 가지. 따라서 X 성분은 곱해줘서 V 크기 곱하기 코사인 세타 나오지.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알아둘 게 있는데, 지금 보면은, 자, 우리가 아까 항상 했던 이제 말이 뭐냐면, 항상 크기는, 크기는 뭐다? 크기는 양수다. 왜냐면 크기는 절대값 한다고 했잖아. 자, 따라서 얘는 항상 양수이기 때문에 우리가 착각하기 쉬운 게 뭐냐면 X성분과 Y성분도 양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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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는 거야. 왜? 왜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가 어떤 값이 가, 가질 수 있, 있으니까 각도에 따라서 세타가 몇 도냐에 따라서 얘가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잖아. 따라서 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부호에 따라서 이 X 성분과 Y 성분이 결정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돼. 자, 그래서 다시 그래프로 와서 지금 요 같은 경우는 X가, X 성분이 지금 이제 세타가 지금 어, 세타가 구십 도보다 작고 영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러니까 세타가 영에서 구십 도 사이일 때는 그러면 X 성분은 지금 플러스 방향을 위치하고 Y 방향도 올라가야 되니까 둘 다 플러스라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러니까 세타가 영보다 구십 도 사이일 때는 X 성분과 Y 성분이 양수니까 따라서 X 성분, Y 성분도 둘 다 양수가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그 일 사분면은 그렇게 되는, 되고 이 사분면은 요, 벡터가 요렇게 위치해 있으면 이 사분면에 있으니까 요 수직으로 요렇게 내려서 여기가 브이엑스 되고 브이와이. 그러면 브이엑스는 마이너스니까, 왜냐면 얘가 이, 이 음수를 가리키고 있잖아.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면 수선의 발이 얘가 X축 방향으로 왼쪽을 가리키니까 X가 마이너스가 되지. 그리고 Y, Y 성분은 지금 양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럴 때는, 그럴 때는 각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세타도가 요렇게 향하고 있지. X축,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요만큼 향하고 있을 때 세타가, 세타가 영보다 크고, 아, 미안. 세타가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 도 사이에 있을 때는 요 성분값이 마이너스 X 성분 마이너스 Y 성분 플러스. 그리고 얘가 그러면 요렇게 있을 때 이제, 그러니까 삼, 사분면에 요렇게 벡터가 위치해 있을 때 각도가 요만큼 오겠지. 자, 각도가 그래서 요 각도가 여기에 위치해 있을 때, 그러면 X는 바로 X는 요, 요렇게 되고, 그러니까 X는 음을 가리킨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Y는 아랫방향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마이너스를 가리킨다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벡터가 삼, 사분면에 위치해 있을 때 둘 다 음수. 그리고 벡터가 요렇게 위치해 있다. 그러면 벡터가 지금 요렇게 된 거니까 요렇게 수직으로 요렇게 내리면은 X좌표는 플러스지만 Y좌표는 마이너스지. 따라서 플러스, 컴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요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알아둘, 여기서 알아둘 거는 각도가 벡터가 위치가 일 사분면, 이 사분면, 삼 사분면, 사 사분면 벡터의 각도에 따라서 위치가 달라지니까 그 위치에 따라서 X성분과 Y성분이 달라진다. 그걸 꼭 기억해줘야 돼. 벡터가 어디에 위치해 있냐에 따라서 각도도 달라지기 때문에 따라서 X, Y 성분 부호도 달라진다.
이제 벡터와 크기, 벡터의 크기와 방향을 구할 수가 있지. 자, 중요한 거. 크기와 방향을 구할 땐 누구를 알아야 된다? 엑스, 와이 성분값을 알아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얘의 크기와 얘를 구하고 싶은 거야. 자, 그러면 누가 있어야 된다고? X랑 Y 성분을 얘랑 얘를 둘 다 알아야지만 얘네 둘을 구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브이엑스랑 브이와이가 주어진다면은, 자, 그러면 얘네들은 뭐를 이루니까? 구십 도를 이루니까 누구 쓰면 돼? 피타고라스 쓰면 되지. 요거. 자, 그래서 V는 square root 브이엑스제곱 플러스 브이와이제곱이고 그건 바로 보다 벡터 V의 크기이다. 자, 그러면 자, 방향은 어떻게 구하냐? 그러면 방향은 자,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이 할 수, 하는 실수가 뭐냐면 항상 동서남북으로 표기하거든? 과제나 시험 때. 근데 그렇게 하면 틀려. 그러니까 뭐를 구해야 돼? 방향은 각도를 의미하는 거야. 항상 방향을 구해라 그러면 각도를 그, 각도 삼십 도, 이십오 도 이렇게 표기를 해줘야 돼. 그래야지 맞아. 자, 그래서 요 각도를 구해야 되지. 자, 그러면 요 각도는 탄젠트를 쓰면 되지. 탄젠트. 뭐 탄젠트 쓰면 분모 X 성분, 그리고 분자 Y 성분. 요거 쓰면 되지. 자, 그래서 탄젠트가 브이엑스분의 브이와이니까 inverse를 해주지. 여기다. 그러면 inverse 여기 탄젠트 inverse를 해주면 탄젠트 inverse를 해주면 요렇게 요렇게 상쇄가 돼서 세타만 남지. 그래서 세타는 탄젠트 inverse X 성분분의 Y 성분. 자, 걔가 뭐를 가리킨다고? 방향을 가리킨다고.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넘어갈게. 성분을 구하는 거 누가 있어야 된다고? 크기와 방향이 있어야지만 얘네 각각 구할 수 있다고. 그래야지 삼각함수 쓸 수 있잖아. 그지? 여기 식으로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요 크기 값 그리고 각도 알아야지만 그 이거 X 성분, Y 성분 구할 수 있네. 식으로만 봐, 봐도 알 수가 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벡터 크기와 방향 구할 때 누구 필요하다고? X, Y 성분 필요하다. 여기 식으로만 봐도 알 수 있지. 요 아기, 루트 안에 X 성분, 그 다음에 Y 성분 들어가지. 여기 방향 세타 구하는 것도 X 성분, Y 성분이 들어가지. 따라서 크기와 방향을 구하고 싶으면 X, Y 성분 알아라. 뭐 성분을 구하고 싶으면 벡터 크기와 각도 알아라. 자, 그래서 뭐라고 생각을 하면 되냐면 요 성분을 구, 그러니까 벡터 크기와 방향이 주어졌을 때 성분을 구할 수 있고 성분을 구할 때 벡터의 크기와 방향을 구할 수 있어. 그래서 요 얘는 서로 역관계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서로.
자, 이제 성분값 표현하고 이제 성분값을 계산하는 것을 이제 실질적으로 들어갈 거야. 자, 우리가 성분값을 표현을 할 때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V 벡터라는 거는 X 성분 쓰고 그 다음에 Y 성분 이렇게 표현한다고 했지. 자, 얘는 이제 중요한 이제 조건이 있었는데 바로 그게 뭐였냐면 요 벡터가 시작하는 그 점을 시작점을 뭐라고 가정해라? 원점이라고 가정해라. 그게 중요한 조건이었어. 자, 그럼 여기를 이제 보면은 요 시작점을 뭐로 가, 간주하라고? 원점이라고 간주하라고. 자, 그러면 얘는 여기서부터 이 끝점까지 얼만큼 가냐, 그리고 무슨 방향으로 가냐, 그걸 보는 거야. 자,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뭐를 알 수 있냐면 얘가 여기에 도달하려면 아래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여섯 칸을 가야지만 여기에 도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따라서 얘는 어떻게 쓰냐? 그러면 X 방향으로는 아무데도 가지 마. 그리고 아래로 오직 여섯 칸 내려가. 이렇게 쓰는 거야. 됐지? 자, D 벡터도 마찬가지야. 얘를 뭐라고 간주한다고? 시작점이라고 간주한다. 원점이라고 간주한다 하라고. 그리고 얘를 원점이라고 간주했을 때 X방향, Y방향 얼만큼 가냐. 얘는 오직 왼쪽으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방향, X방향으로 마이너스 방향으로 네 칸을 가야지만 요게 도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따라서 D 벡터라는 거는 왼쪽으로 네 칸, 오른쪽, 그리고 위 방향, Y 방향으로 가지 마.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 벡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원점이야, 시작이야. 그럼 여기서 이제 얘가 출발지고 얘가 여기에 도착해야 하는 점이야. 그럼 여기서 왼쪽 방향으로 네 칸 가야 되네. 그리고 아랫 방향으로 네 칸을 또 가야 돼. 그럼 아랫 방향으로 얼만큼 가야 되냐면 다섯 칸 가야 되지. 따라서 이 벡터라는 거는 마이, 요 시작점을 기준으로 X방향으로 마이너스 사 가고 그리고 Y방향으로 마이너스 오 가야지 도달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성분값 계산을 갈 거야. 자, 우리가 성분값을 계산을 할 때 요 벡터의 크기랑 그리고 이제 방향, 각도가 주어지면은 X 성분 그리고 Y 성분을 구할 수가 있다고 했지. 자, 요거에서 요 X 성분은 요 끝점에서 수직으로 내렸을 때 여기서 시작점에서 여기까지 몇 얼마큼 방향으로 얼마큼 가냐, 그게 에이엑스 성분이었고, 그리고 시작점에서 요 끝점까지 Y축 방향으로 어떻게 가냐, 그게 Y 성분이었어. 그리고 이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고. 자, 그럼 이제 X 성분은 X 성분은 요 크기에다가 다 지우고 요 크기에다가 요 칠 미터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다 코사인을 해줘야지. 코사인 이십 도 A 벡터 크기에다가 코사인을 해줘야지만 여기 X 성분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러니까 여기 A 벡터 크기 여기 크기 칠에다가 이렇게 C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게 여기다가 각도 이십 도 코사인 이십 도를 해줘야지 여기가 이렇게 나오니까. 따라서 칠 곱하기 코사인 이십 도. 자, 해서 얼마가 나오냐면 육 점 오팔 이렇게 나와. 자, 그럼 Y 성분도 마찬가지로 요 시작점에서 S자 모양을 그 Greek letter로 이렇게 그리지, 이렇게. 자, 그럼 얘가 이제 S거든. 그럼 S 이렇게 되니까 결국에는 A 벡터 A Y 성분은 Y는 크기 칠에다가 곱하기 사인 이십 도를 해줘야지. 사인 이로 요 방향으로 되니까. 이십 도를 해줘야지만 값이 나온다는 걸 알 수가 있고 그게 이 점 삼구 이렇게 나와. 자, 그럼 얘는 무슨 말이냐? 그럼 이제 다 지우고 다 지우고 얘는 무슨 말이냐? 그러면 오른쪽으로 플러스고 얘가 얘도 플러스잖아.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육 점 오팔 이렇게 가고 플러스 육 점 오팔 그리고 플러스 y는 위는 플러스 마이, 마이너스는 아래라 그랬어. 그러니까 위로 이 점 삼구로 가야지만 어디 나온다? 도착지에 나온다. 이 뜻이라고 했지. 다시 위치 평면, 좌표 평면을 다시 써보자. 괄호 열고 육 점 오팔 오른쪽으로 가고 그리고 이 점 삼구 위쪽으로 가야지 나온다. 이렇게 된다. 자, 그다음 삼 번 벡터 크기 방향. 자, 요거 일, 이, 삼, 사 이거 풀기 전에 벡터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하고 그 다음 이제 크기 들어갈게. 자, 요거 이제 한번 할 때 삼각형법 평행사변법 있었지. 난 시작점이 일치하니까 평행사변법 쓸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요렇게 되겠지. 얘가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벡터에다가 마이너스 B 벡터는 방향 반대 크기 같고 해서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B 벡터. 그래서 평행사변법 똑같이 써서 요렇게 되지. 얘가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그 다음에 이제 A 벡터 더하기 이비 벡터. 그러면 방향, 방향 같고 크기만 두 배니까 얘가 이비 벡터 요렇게 될, 될 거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평행사변법 써서 요렇게 얘가 바로 A 벡터 더하기 이비 벡터 되지. 자, 그 다음에 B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그럼 B 벡터는 가만히 있고 A 벡터만 방향 반대 그리고 크기 두 배 해서 요렇게. 얘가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니까 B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평행사변법 만들어서 시작점에서 끝점을 이어라. 얘가 바로 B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이제는 크기를 구하는 걸 해볼게. 방향은 지금 안 하고 나중에 할게. 자, 그래서 자, 먼저 A 벡터 더하기 B 벡터부터 보면은 A 벡터는 오른쪽으로 오직 세 칸을 갔어. 그러니까 크기 삼. 그리고 B 벡터는 아래로 네 칸 갔으니까 크기 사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사니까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요거의 대각선의 크기는 얼, 얼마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얘가 직각이니까 삼 대 사 대 오 이렇게 되지. 자, 따라서 요 A 벡터, B 벡터의 크기 덧셈 한 크기는 결국 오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A 벡터는 그대로 삼이지. 똑같지. 변화가 없지. 크기는. 자, 마이너스 B 벡터도 방향만 반대지 크기는 똑같잖아. 따라서 요게 바로 크기가 사가 되는 거지, 얘가. 자, 따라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크기가 사고 삼, 사니까 직각 이뤄서 삼 대 사 대 얘가 크기가 여기가 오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따라서 크기는 절대값은 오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A 벡터 더하기 이비 벡터 이렇게 지우고, 자, 그러면 A 벡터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삼이니까 오직 이비 벡터의 크기만 달라진 거지. 두 배 했으니까. 두 배 하니까 얘 크기가 팔 되지. 방향 같으니까. 그냥 사 곱하기 이 하면서 팔이 되니까. 그지? 자, 그래서 삼, 그리고 여기가 팔, 그리고 얘는 직각 이루니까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크기는 square root, 요거의 크기는 square root 삼의 제곱 더하기 팔의 제곱. 따라서 육십사 더하기 삼 하니까 루트 칠십삼 이렇게 되지. 이게 얼마가 나오냐면 팔 점 오 이렇게 나와. 됐지? 자, 그다음 마지막 B 벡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자, 그러면 B 벡터 그대로 가지. B 벡터의 크기. 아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크기가 사라고 했어. 그리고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도 A 벡터의 크기가 A 벡터의 두 배만 되는 거지. 따라서 얘는 육 되지. 왜냐면 여기가 삼이었으니까 곱하기 이에서 육 이렇게 되지. 자, 그리고 얘 직각 이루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크기 알고 싶다. 그럼 피타고라스 써서 요거는 크기 값은 square root 육 제곱 더하기 사 제곱 해서 육, 육이 사, 삼십육 더하기 십육 해서 루트 오십이 이렇게 나, 나오지. 루트 오십이 얼마 나오냐면 칠 점 이 이렇게 나와.